이번 달 난방비 얼마 나왔습니까? 20만 원? 30만 원? 그런데 집은 여전히 춥죠. 발은 시리고 보일러는 하루 종일 돌아가는데 방은 따뜻하지도 않고 지금 여러분 집에서 돈이 새고 있습니다. 73세 박순자 할머니는 지난달 난방비로 32만 8천 원이 나왔습니다. 할머니가 제게 전화로 이렇게 울부짖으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어떻게 살아요? 보일러를 3개 틀어도 발이 시려서 잠을 못 자는데 이렇게 돈만 나가면 약값도 못 내요. 제가 할머니 댁에 가보았습니다. 현관문 아래로 바람이 쌩쌩 들어오고 있었어요. 촛불을 켜서 문 앞에 가져가 봤더니 촛불이 거의 누울 정도였습니다. 32만 원짜리 따뜻한 공기가 그 문틈으로 다 빠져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뭘 했는지 아십니까? 문풍지 하나 붙이고 창문에 뽁뽁이 붙이고 커튼 쳐드렸습니다. 총 비용 1만 9천 원. 다음 달 난방비가 18만 3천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14만 5천 원이 줄어든 겁니다. 지금 당장 세 가지만 바꾸시면 이번 달부터 난방비가 월 10만 원씩 줄어듭니다. 돈은 펑펑 나가는데 집은 춥다는 겁니다. 아직도 보일러만 3개 틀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한테 이 영상 꼭 보여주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마트 가서 2만원어치만 사오시면 이번 달부터 바로 효과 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 집의 돈 구멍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틈새 바람만 막아도 월 5만원. 여러분 집도 지금 구멍난 바가지와 똑같습니다. 보일러가 아무리 열심히 따뜻한 공기를 만들어도 그 공기가 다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집의 돈 구멍을 찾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촛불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양초에 불을 켜서 현관문 아래쪽으로 가져가 보세요. 촛불이 흔들리면 그곳으로 바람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68세 최영희 할머니는 새 아파트인데도 보일러를 하루 종일 틀어도 집이 안 따뜻하다고 하셨어요. 제가 촛불 테스트를 해봤더니 현관문, 베란다 문, 안방 창문에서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그날 마트에서 문풍지 2,800원, 뽁뽁이 4,500원 사서 붙여드렸습니다. 다음 달 난방비가 52,000원 줄었어요. 지금부터 체크할 곳 5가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현관문 아래쪽입니다. 문풍지 하나면 해결됩니다. 다이소에서 3,000원, 문 아래 틈에 쭉 붙이면 끝입니다. 두 번째, 창문입니다. 뽁뽁이를 창문 크기로 자르고 유리창에 물 뿌리고 탁 붙이세요. 접착제 필요 없고 바람도 막고 단열도 됩니다. 세 번째, 베란다 문입니다. 두꺼운 커튼을 치시면 바람막이가 됩니다. 집에 안 쓰는 이불이나 담요로 쳐도 됩니다. 네 번째, 콘센트 구멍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여기서도 바람이 들어옵니다. 안 쓰는 콘센트는 마개로 막으세요. 다이소에서 6개에 1,000원입니다.
다섯 번째, 화장실 환풍구입니다. 환풍구 덮개가 헐거우면 테이프로 틈을 막으시면 됩니다. 정리해 드립니다. 문풍지 3,000원, 뽁뽁이 5,000원, 콘센트 마개 1,000원, 테이프 2,000원. 총 11,000원으로 매달 5만원씩 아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마트 가서 사오세요. 내일 난방비 고지서는 웃으면서 받으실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온도계 어렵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스마트 온도계입니다. 아, 선생님 저는 그런 거 어려워서 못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런데 67세 이영자 할머니도 혼자서 다 하셨어요. 할머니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카톡만 할 줄 알거든요. 그것만 할 줄 알면 이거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랬습니다. 할머니, 카톡 하실 줄 아시면 충분합니다. 스마트 온도계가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방마다 온도를 따로따로 조절할 수 있는 온도계입니다. 지금 여러분 집은 어떻습니까? 보일러 하나로 온 집을 다 데우고 계시죠? 거실 22도 맞춰놓으면 안방도 22도, 작은 방도 22도, 안 쓰는 방도 22도. 이게 바로 돈 낭비입니다. 하루에 2시간밖에 안 쓰는 방까지 하루 종일 데우고 계신 겁니다. 스마트 온도계를 달면 방마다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거실은 20도, 침실은 잘 때만 18도, 손님 방은 15도. 이렇게 하면 매달 3만원에서 5만원 줄어듭니다. 70세 김철호 할아버지 댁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혼자 사세요. 그런데 방이 3개나 됩니다. 보일러를 틀면 안 쓰는 방 2개까지 다 데워지는 거예요. 제가 스마트 온도계를 달아드렸습니다. 안방만 20도로 맞추고 나머지 방은 15도로 설정했어요. 다음 달 난방비가 얼마나 줄었는지 아십니까? 43,000원 줄었습니다. 이제 방별 온도 설정하는 황금 법칙 알려드립니다. 거실은 20도로 맞추세요. 가족들이 모이는 공간이니까 따뜻해야 합니다. 침실은 낮에는 18도, 밤에 주무실 때는 16도면 충분합니다. 이불 덮고 주무시면 16도가 오히려 건강에 좋아요. 손님 방이나 창고처럼 가끔 쓰는 방은 15도로 맞추세요. 쓸 때만 온도 올리시면 됩니다. 화장실은 따로 안 데워도 됩니다. 잠깐 쓰는 공간이니까요. 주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리하면 불 쓰니까 따뜻해집니다. 스마트 온도계 설치 비용이 얼마냐고요? 제품에 따라 다른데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합니다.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매달 3만원씩 아끼면 3개월이면 본전 뽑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득입니다. 65세 박명숙 할머니는 작년 11월에 스마트 온도계를 다셨어요. 겨울 4개월 동안 14만원을 아끼셨습니다. 할머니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이걸 진작 달 걸 그랬어요. 설치는 어렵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기사님이 집으로 와서 1시간 안에 다 달아줍니다. 여러분이 하실 건 휴대폰에 앱 깔고 온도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정말 카톡만큼 쉽습니다. 외출할 때도 편합니다. 집 나서면서 휴대폰으로 탁 온도 낮추시면 됩니다. 집 오기 30분 전에 다시 온도 올리시고요.
이것만 해도 하루 2-3시간씩 난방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스마트 온도계 어렵다고 겁먹지 마세요. 한 번만 해보시면 이게 얼마나 편한지 아실 겁니다. 세 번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일러보다 중요한 집 안 온도 관리. 세 번째는 잘못된 난방 습관을 고치는 겁니다. 72세 정동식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가 저한테 전화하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온 집을 25도로 맞춰놨는데 왜 전기세가 40만 원씩 나올까요? 제가 할아버지 댁에 가봤습니다. 온 집이 찜질방처럼 더웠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거실에만 계셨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다른 방은 안 들어가세요? 네, 저는 거실하고 안방밖에 안 써요. 그러면서 왜 온 집을 다 데우십니까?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추운 게 싫어서요. 여러분, 이게 바로 가장 큰 낭비입니다. 안 쓰는 방까지 찜질방처럼 데우고 계신 겁니다. 할아버지 댁 온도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거실 20도, 안방 19도, 나머지 방은 16도. 다음 달 전기세가 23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17만 원이 줄어든 겁니다. 지금부터 꼭 기억하셔야 할 온도 관리 법칙 세 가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온 집을 같은 온도로 맞추지 마세요. 쓰는 방만 따뜻하게, 안 쓰는 방은 시원하게. 이게 기본입니다. 두 번째, 외출할 때 보일러를 끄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외출하면 보일러를 완전히 꺼버립니다. 그러면 집이 차가워졌다가 다시 데우는데 더 많은 전기가 듭니다. 외출할 때는 15도로 맞춰 놓으세요. 집이 얼지 않을 정도로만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돌아왔을 때 빨리 따뜻해집니다. 세 번째, 자기 전에 온도를 1-2도만 낮추세요. 68세 송미자 할머니는 매일 밤 10시에 온도를 2도 낮춥니다. 이불 덮고 주무시니까 춥지 않다고 하세요. 이것만으로 매달 2만 원을 아끼고 계십니다. 전기 baseboard 히터 쓰시는 분들 계시죠? 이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열이 고르게 안 퍼집니다. 히터 근처만 뜨겁고 방 반대편은 춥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계속 높이게 되는 거예요. 해결 방법은 선풍기입니다. 여름에 쓰던 선풍기를 약하게 틀어놓으세요. 따뜻한 공기가 방 전체로 퍼집니다. 온도를 2-3도 낮춰도 춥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일러 점검 한번 받으세요. 보일러가 오래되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같은 온도를 유지하는데도 전기를 더 많이 먹습니다. 보일러 점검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 1년에 한 번씩은 꼭 받으세요. 정리합니다. 쓰는 방만 따뜻하게, 외출 시 15도 유지, 자기 전 1-2도 낮추기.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매달 2만 원은 확실히 아낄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배운 것들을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것 정리해 드립니다. 첫 번째, 틈새 바람 차단입니다. 문풍지, 뽁뽁이, 커튼으로 돈 구멍을 막으세요. 1만 원 투자하면 매달 5만 원 아낍니다.
두 번째, 스마트 온도계입니다. 방마다 온도를 다르게 설정하세요. 5만원 투자하면 매달 3만원 아낍니다. 세 번째, 난방 습관을 바꾸세요. 쓰는 방만 따뜻하게, 외출 시 15도 유지, 자기 전 온도 낮추기. 이것만으로 매달 2만원 아낍니다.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매달 10만원입니다. 손주 용돈도 넉넉히 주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통장에 돈도 쌓입니다. 73세 박순자 할머니 기억하시죠? 32만원 나오던 난방비가 18만원으로 떨어졌습니다. 할머니가 저한테 그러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난방비 고지서 받아도 무섭지 않아요. 오히려 이번 달은 얼마나 줄었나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당장 마트 가세요. 문풍지 하나, 뽁뽁이 한 롤 싸오세요. 총 1만 원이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온도 관리 시작하세요. 거실 20도, 안방 18도, 안 쓰는 방 15도. 이번 달부터 난방비가 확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난방비 때문에 춥게 지내지 마세요. 똑똑하게 아껴서 따뜻하게 지내시는 겁니다.